할렐루야. 신앙생활 하는데 성령이 임해야 됩니다. 성령이 임하지 아니하면 신앙생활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영적인 생활입니다. 이 영적인 생활은 인간의 지혜와 인간의 능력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인간의 지혜, 인간의 지식 가지고 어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원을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인간이 가지고 있는 지혜와 지식을 가지고 어떻게 예수님이 죽으셨다가 다시 사시는 부활의 사건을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세상적인 것을 가지고 최고의 것을 만들더라도 여러분, 세상적인 것 가지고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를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신앙은요, 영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영적인 것이 있을 때는 반드시 성령의 역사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성경은 요한복음 3장 66절에 보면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라 그랬습니다. 육으로 난 것 가지고 영적인 건 이해할 수 없고 분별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가지고 고린도전서 2장 13절에 보면 그 후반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람의 눈으로 어떻게 영적인 이해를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14절에 연결되는 것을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한 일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라. 여러분, 그렇습니다. 신앙생활 하는 데는 반드시 성령의 역사가 있어야 됩니다. 성령의 역사가 영적인 눈을 열어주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성령이 임했을 때에 우리 가운데 어떤 영적인 일이 일어납니까? 여러분, 그 첫 번째가요, 성령은요, 이 땅의 환난을 넘어서게 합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삶의 현실은 환난이었습니다. 그것도 많은 환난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읽은 성경 본문 말씀 1장 6절에 보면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환난이라는 것은 그저 좀 아프고 그저 좀 힘들고 이런 정도의 차원이 아닙니다. 이 환난이라는 이 뜻은 들립시스라는 이 헬라어는요, 어떤 의미냐 그러면 포도즙을 내는데 포도를 딱 놔놓고 그 틀 속에다가 방아로 막 찧어버리지 않습니까? 그럼 완전히 깨지고 부서지고 그래서 즙이 나오지 않습니까? 바로 그 깨지고 부서지는 그 장면을 가지고 드립시스라 이렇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참기 힘들 정도의 괴로운 고통을 이야기합니다. 데살로니가 교회가 그렇다는 겁니다. 예수님 때문에 심한 환난, 많은 환난 가운데 너희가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힘들고 참기 어려울 정도로 괴로운 고통을 당하는데도 불구하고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막 힘을 내서 일어납니다. 이유가 뭔 줄 아십니까? 성령의 기쁨으로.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 성령의 기쁨으로. 여러분, 이 세상 가운데서 살아갈 때에 아무리 많은 환난과 핍박이 있더라도 그 환난과 핍박보다도 기쁨이 더 큰 것입니다. 이것은요, 사도행전 16장에 보면 나와 있습니다. 빌립보에 가서 바울이 전도를 하다가 이제 그를 비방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잡혔습니다. 그에게 벌어진 일이 뭡니까? 사도행전 16장에 23절에 보면 그를 옷을 찢어서 벗기고 매를 치는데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고 그리고 든든히 지키라. 24절에 보니까 이렇습니다. 그 옥이 어떤 옥이냐 그러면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웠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 정도면 여러분, 이걸 가지고 드립시스라고 표현하거든요. 환난이 너무 크고 견디기 힘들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령의 기쁨으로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게 무슨 의미냐 그러면 바로 그 다음 절에 보면 사도행전 16장 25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믿습니까? 이게 성령의 기쁨입니다. 인생에 가진 절망은 다 가지고 있어요. 인생에 빠질 수 있는 시련은 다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깊은 옥에, 그리고 그가 살이 찢겨지고 매맞았고 그리고 그 발에 착고가 차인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찬송하고 기도했다는 겁니다. 왜요? 성령의 기쁨으로. 내가 많은 환난 가운데에 있을 때에 성령의 기쁨으로. 이게 바로 성령의 역사입니다. 사도행전 13장 14절에 보면 비시디 안디옥에서 바울이 복음을 전합니다. 많은 사람이 주께로 돌아오니까 유대인들이 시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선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해서 그 지역에서 막 쫓아내 버립니다. 이럴 때에 두 사람이 그들을 향해서 발에 티끌을 떨어버리고 이고니온으로 가는데요, 그 상황을 사도행전 13장 52절에 보면 딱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니라. 여러분, 저희들 주님이 세상을 정복한 것처럼 성령의 기쁨으로 우리 가운데 슬픔과 고통을 정복하고 이 세상 가운데서 전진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성령의 역사는요, 우리로 하여금 그 환난 가운데서 걸어가게 만듭니다. 우리로 하여금 움직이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사사기 6장 34절에 보면 기드온에게 미디안 군대와 싸움해라 이러니까 그가 숨지 않습니까? 나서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가 나팔을 불고 나서게 되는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의 영이 그 가운데 임하시니 기드온이 나팔을 불며 아비에셀이 그의 뒤를 따라 부름을 받으리라, 이렇게 나옵니다. 여러분, 삼손은 어떻습니까? 사사기 13장 24절 이하에 보면 삼손이라는 아이를 낳았습니다. 25절에 보니까 그가 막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움직입니까? 하나님의 영이 그를 움직이기 시작하셨더라. 하나님의 영이 임하니까 막 움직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막 움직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성령 역사 일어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내 인생을 주저앉게 만들고 힘들게 만들고 내 인생을 결박해 만들고 묶어버려서 내가 어찌할 수 없다고 생각할 때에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성령이 역사하면 기쁨을 가지고 일어나서 우리 영혼이 주를 위해서 이 세상 가운데 움직이도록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성령이 역사하면 우리 삶 가운데 그리스도의 삶이 재현이 됩니다. 여기에 보면 데살로니가전서 1장 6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우리와 주를 본받는 자 되었다고. 우리라는 것은 사도 바울과 그 함께 제자들이거든요. 그리고 주를 본받는 자, 여기에 본받는다라고 말하는 이 본이라는 것은 어떤 의미냐 그러면 이게 바로 티폰이라는 뜻인데요. 이것은 어떤 틀을 하나 딱 만듭니다. 주조할 수 있는 틀을 딱 만들어서 그 속에다가 어떤 진흙을 넣든지 어떤 다른 어떤 물질을 넣더라도 그것이 다시 그 틀 속에서 밖으로 나올 때는요, 그 틀의 모양 똑같이 나옵니다. 이게 본받는다 이런 뜻입니다. 수십 번을 넣더라도 그 주조된 틀 속에 나오는 것은 모양이 똑같습니다. 이게 본받는다는 뜻입니다. 사도 바울이 고난당하고 박해당했을 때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그들이 들었습니다. 근데 그들이요, 데살로니가 교인에 많은 환난이 일어났었을 때 그들도요 사도 바울과 똑같이 그 어려움을요 이겨내고 견뎌내고 승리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본받는다는 뜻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살아가셨을 때에 그의 고난과 그의 핍박 속에서 그는 십자가 지시는 그 고난의 길을 걸어가면서도 그가 어떻게 행하셨는지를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똑같이 내 삶 속에서도요 고난과 박해가 일어나면 주님이 살았던 삶처럼 그대로 산다는 겁니다. 왜요? 주조 틀 속에 그냥 집어넣어서 그냥 몇 번을 빼더라도 그 모양이 똑같지 않습니다. 어떤 환난과 고난이 이 세상에 오더라도 내 인생은 사도 바울이 살았던 그 삶 그대로 산다는 것입니다. 내 삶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삶이 그대로 재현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성령의 역사입니다. 너희들이 우리와 사도 바울과 그 제자들과 그리고 주를 본받는 자 되었다는 것입니다. 독일의 퀼렌에 가보면 베드로 성당이 하나 있습니다. 그 베드로 성당에 특이한 것이 하나가 있는데요. 그 베드로 성당이기 때문에 베드로가 수난당하는 장면을 그림을 그려서 그 교회의 벽에다 붙여놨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이 그림이요, 두 개가 똑같은 거예요. 아니, 하나면 되는데 왜 두 개를 똑같이 해놨느냐고요? 여러분, 사연은 이렇습니다. 원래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베드로 성당이니까 베드로가 수난당하는 장면을 화가가 그린 겁니다. 그래서 붙여놨습니다. 그런데 나폴레옹이 전쟁을 일으키면서 독일을 점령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퀼렌에 있는 이 베드로의 수난의 이 그림을 빼앗아 갖고 파리로 가져가 버립니다. 근데 이 소식을 화가가 들은 거예요. 그래서 화가가 너무 애통스러운 마음 가지고 다시 붓을 잡고 자기가 그린 그림을 그대로 그린 거예요. 그리고 그 빼앗긴 그 자리에다가 그 베드로 수난 그림을 그냥 붙여놓은 거예요. 그리고 시간이 지났어요. 그리고 이 그림이 이제 반환이 됐어요. 그리고 퀼렌 성당 탁 왔는데 보니까 어디 놓을까? 이미 그림은 붙여져 있다는 거예요. 근데 결론을 내리고 그 자리 옆에다가 그대로 붙여주자. 그래서 원본하고 두 번째 그림하고 똑같이 붙여놨어요. 무슨 일이 벌어졌냐 그러면 전문가가 이 두 그림을 비교를 해봤어요. 비교를 해보니까 아무리 비교를 해도 원본하고 두 번째 그림하고 똑같다는 거예요. 이게요, 본이란 뜻이. 이게 본받는다 이런 뜻이. 이 세상에 어떤 일이 내 인생 가운데 일어나더라도 바울이 승리했던 삶의 믿음의 길과 그리고 우리가 살아갔던 이 믿음의 길을 두 개를 딱 표현해 보니까 이게 똑같더라는 거예요. 이 세상 가운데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살아갔던 그 삶의 길과 그리고 성령의 역사에서 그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살아갔던 그 삶의 길을 똑같이 비교를 해보니까 이게 똑같더라는 거예요. 이게 본이라는 뜻이거든요. 여러분, 성령의 역사하면은요, 우리 속에 그리스도의 삶이 재현이 되는 것입니다. 캠퍼스가 아무리 보잘것없더라도 성령께서 역사해 주시면 우리 인생 속에 그리스도의 삶이 재현이 되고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령은요, 그리스도가 내 삶 속에 살아있는 실제가 되도록 만듭니다.
고린도전서 12장 3절에 보면 이렇습니다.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그랬습니다. 원래 저희들은요, 우리의 영혼과 예수 그리스도는요 아무런 관계가 없었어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리의 삶과 예수 그리스도의 삶하고는요 조금도 결합되는 게 하나도 없었어요. 그런데요, 성령이 역사하니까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내 영혼과 그리고 그리스도가 연결이 되는 겁니다. 성령이 역사하니까 나의 삶과 그리스도가 연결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으로 역사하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로 고백하기 시작하고, 그래서 내가 아무런 그리스도와 상관이 없던 내가 이제는 성령 역사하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고 고백하고, 그리고 나의 삶과 그리스도의 삶이 이게 연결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구원이 나의 구원이 되고, 그리스도의 나라가 나의 나라가 되고, 그리스도의 부활이 나의 부활이 되는 것입니다. 이게 연결이 됐다는 것입니다. 이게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일어난 일이에요. 여러분, 우리 가운데에 영적인 이 신성한 맥박이 뛰는 때가 언제였습니까? 성령의 역사하여 주셨어요. 예수 그리스도와 아무런 상관이 없었던 나의 영혼이, 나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이 되기 시작할 때에 내 인생 가운데에 영적인 맥박이 뛰기 시작한 것입니다. 내 인생 가운데 거룩한 삶의 모습이 언제 시작이 된 것입니까? 성령이 역사하니까 내 인생 속에 신성한 것들이 막 뛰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이 역사하면은요, 나같이 보잘것없는, 나같이 이 세상에서 죄 가운데 살아가는 삶을 할지라도 성령이 역사하니까 내 인생 속에 그리스도의 삶이 재현이 되는 것입니다. 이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희들은 이 세상 속에서 세상의 것이 벗겨지면 벗겨질수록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만 보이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만 보이는 그곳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저희들이요, 성령의 역사하며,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진짜 예수를 만납니다. 이게 뭐냐 그러면 우리 세상 속에서 가짜 예수가 많아요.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걸 한번 보십시오. 그건 진짜 예수가 아니에요. 예수님을 얘기할 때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는 요셉의 아들이고 목수의 아들이야. 이름만 얘기해요. 이게 여러분 진짜 예수입니까? 진짜 예수는 누굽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그리스도시니라. 이게 진짜 예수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봐라, 예수님께서는 정말 가난한 자를 위해서 그리고 힘든 자를 위해서 사랑하시면서 사셨다. 여러분, 이것으로 끝이 납니까? 여러분, 진짜 예수는요, 정말 우리 죄를 대신 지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셨어요. 맞아요. 그런데 여러분, 진짜 예수는요, 죽은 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느니라. 이게 진짜 예수예요. 성령이 역사하면 우리 인생 가운데에 진짜 예수님을 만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진짜 예수님이 내 삶 속에 살아있는 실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갈라디아서 1장 7절에 보면 복음이 있는데 다른 복음이 있답니다. 그래서 다른 복음은 정말 없다. 그 다른 복음은 복음이 아니다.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 이런 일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근데 성령이 역사하면 진짜 복음, 진짜 예수 그리스도, 이게 보인다는 것입니다. 이게 만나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가운데에 성령이 역사해 주셔서 우리를 돌보시고 지켜주시고 우리 인생의 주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또렷이 보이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행전 7장 55절을 보니까 이게 나왔어요. 성령이 충만해졌어요. 스데반이 날아오는 돌이 뚜렷하게 보이지 아니하고 오히려 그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서신 예수 그리스도가 뚜렷이 보이는 거예요. 이게 성령의 역사입니다. 사도행전 7장 55절에 보니 이렇습니다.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56절에 말합니다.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여러분, 이게 바로 진짜 예수님입니다. 성령이 충만하니까 진짜 예수님을 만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가운데에 성령 역사가 일어나 정말 내 인생과 함께 계시고 내 속에 영원토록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내 삶의 실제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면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지는 것입니다.
저희들이 그 성경 본문 말씀에 보면 이렇습니다. 너희가 환난 가운데에 성령의 기쁨으로 그리고 말씀을 받아, 이렇게 나옵니다. 말씀을 받아라는 이 받아라는 이 뜻은, 이 덱사메노이라는 이 뜻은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삶 속으로 영접한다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내 삶 가운데 환영한다 이런 뜻입니다. 이게 하나님 말씀을 받는다 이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이 선포된 말씀으로 나아갈 때에 그 말씀이 나의 가슴 속에서 살아있는 주님의 말씀으로 믿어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왜 하나님의 말씀에 믿어질 때에 성령이 있어야만 됩니까? 왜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하나님의 말씀이 내 귀에 들려지는데 내 삶 속에 살아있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까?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디모데후서 3장 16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여러분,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이렇게 나오는데, 이 하나님의 감동이라는 이 뜻은 어떠냐면요, inspiration인데요. in이라는 얘기는 그 안이라는 뜻이고요, spiration이라는 이 뜻은요, 스피라데라는 라레라는 이 단어인데요, 이 단어가 어떤 의미냐 그러면 호흡하다 이런 얘기. 하나님의 영이 호흡해서 들어가갖고 만든 것이 그게 성경이라는 거예요. 성령이 호흡해서 들어가서 만드는 것이 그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랍니다. 하나님의 감동이라는 뜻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호흡하심으로, 하나님의 영이 호흡하심으로 그 속에 들어가서 만들어진 것이 성경이랍니다. 그래서 성경은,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여기에 성령이 역사하지 아니하면 도저히 성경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저희들이 생각해 보십시오. 어떻게 동정녀 탄생이 가능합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의 역사를 일으켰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더랍니다. 이게 어떻게 믿어집니까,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답니다. 이게 어떻게 믿어집니까, 여러분? 이게 믿어지는 이유는 한 가지뿐이에요. 성령이 역사해야 됩니다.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가슴 속에 영접하고 환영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것으로 받아들여지니까, 여러분 놀라운 것은요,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지는 겁니다.
아니, 안 믿으려고 노력해도 믿어지는 것입니다. 천지창조가 막 믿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동정녀 탄생만 믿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 것이만 믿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우편에 서 계신 것이만 믿어지는 것입니다. 이게 무엇이라고요? 성령의 역사입니다. 이게 말씀을 받아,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 말씀 속에는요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로고스라는 것이 있고 하나는 레마가 있어요. 로고스는 뭐냐 그러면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 하나님의 선포된 말씀, 이런 게 로고스예요. 그래서 저희들은 이 하나님의 말씀이 막 선포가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이요, 내 삶 속에 살아있게 만드는 말씀은요, 이게 레마입니다. 누가복음 7장 7절에 보면 백부장의 자기 종이 아프게 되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에게 와서, 예수님, 내 하인이 병이 들었는데 고쳐주십시오. 그러면서 하는 이야기가 뭐냐 그러면 누가복음 7장 7절에 이렇습니다. 내가 주께 나아가기도 감당하지 못할 줄을 알았나이다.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옵소서. 하나님, 예수님께서 말씀만 해주십시오. 그러면 가지 않더라도 내 종이 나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요, 이게 로고스예요. 그런데 그 말씀이 그대로 나에게 들어와서 믿음으로 하는 역사를 일으키는 것, 그게 뭐냐? 그게 레마예요. 여러분, 이것은 여기만 있는 게 아니에요. 누가복음 1장 38절에 보면 마리아가 이제 천사들의 음성을 듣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그때 그가 하는 이야기가 뭡니까? 주여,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너는 성령으로 잉태될 것이다. 이거는 로고스예요. 근데 그 말씀이 내 삶 속에 들어와서 내 삶에 그대로 주의 뜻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이게 레마예요. 여러분, 성령이 역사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내 귀에 들리기 시작하고요, 하나님의 말씀이요 내 가슴 속에 들어오기 시작하고요, 성령이 역사하면 하나님의 말씀이요 이제는 내 삶 속에 이제 움직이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 전서 2장 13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해서 내가 참 감사할 것이 많이 있다라고 말하면서 그 감사함이 뭐냐 그러면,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신다. 그러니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이 역사한다. 이게 감사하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근데 이것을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고 그 말씀이 자기 속에서 역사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성령의 역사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17절에 보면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한다 그랬어요. 아무리 들어도 아무리 그들이 이해를 하려고 해도 이 세상은 능히 이 진리의 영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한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요한복음 16장 13절에 보면 이렇습니다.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신다. 이게 주님의 말씀이 진리로 우리가 받아들여지게 되고 성령의 역사니까 그게 진리의 영이니까 우리를 진리 가운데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게 성령의 역사입니다. 여러분, 저희들 성경 말씀을 읽으면서 이 기록된 말씀이, 선포된 말씀이 내 심장 속에서 움직여지고 그리고 믿어지고 그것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것, 이건 성령의 역사인 줄로 믿습니다. 제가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세상의 좋은 풍경이 나를 즐거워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펼쳐져 있는 영적인 세상이 나의 삶을 즐거워하도록 만들어냅니다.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 유배를 당했습니다. 밧모섬은 10대 유배지의 험한 것 가운데서 한 곳입니다. 근데 그곳에서 성령의 이끌림을 받아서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을 받습니다. 이제 사도 요한은 밧모섬의 그 척박하고 그리고 막 절망스러운 그 상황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으로 하여금 그 인생을 즐거워하도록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을 받으십시오. 이거 우리가 누릴 수 있는 특권입니다. 성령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거는 우리가 받아야 되는 축복입니다. 요한복음 7장 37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38절에 뭡니까? 나를 믿는 자는 성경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여러분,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온다는 이 생수라는 이것은요, 그 다음 구절에 보면 39절이 이렇습니다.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시는 것이라.
성령이 역사하면 하나님의 것을 더 많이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리고 성령이 역사하면 영적으로 깨어있게 됩니다. 여러분, 성령의 역사가 우리 속에 있습니다. 충만해서 하나님을 더 많이 알아가고 더 깊이 사귀고 더 아름다운 주의 복을 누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영원토록 저희와 함께 계시는 그 성령님으로 인하여서 우리 영이 더 많은 하나님의 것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 많은 하나님의 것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으로 깨어나게 하여 주셔서 주의 영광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세상에 승리하는 믿음의 길이 펼쳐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